오늘 말씀 제목은 이어질 축복을 위한 주, 준비라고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어질 축복을 위한 준비. 저희 아들이 아주 어렸을 때 차, 창밖으로 보이던 Sacred Heart 병원을 가리키면서 나 저기서 태어났어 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에 당황해 아니야, 너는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어 라고 말을 해주었는데 어, 그 말에 아들이 실망하며 실망하는 표정을 짓는 것을 보고 어, 본 그 기억이 떠오릅니다. 어, 그럴 만도 한 것이 저희 아들은 태어난 지 두 달이 채 되기도 전에 스포켄으로 왔기 때문에 자기가 여기서 태어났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켄은 저희 아들에게 고향과도 같은 곳입니다. 여기서 줄곧 살았고 어, 유치원을 시작해 지금 십 학년이 되기까지 쭉 자라고 지낸 곳입니다. 여행차 다른 곳도 다른 도시들도 가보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스포켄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저희의 이런 이야기를 놓고 오늘 본문을 보면 어, 저희 아들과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한 사람 언급되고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언약을 혹은 축복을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받을 이삭입니다. 이삭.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삭은 가나안 땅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는 가나안에서 태어났고 가나안에서 자랐고 혼인도 가나안에서 했고 생애 마감도 가나안에서 했고 어, 묻히기까지 가나안에서 가나안 땅에서 하였습니다. 반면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인 야곱은 가나안 땅을 벗어난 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흉년이 들었을 때 가나안을 떠나 애굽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야곱도 장남의 축복을 형인 에서로부터 빼앗은 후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의 고향인 하란 혹은 메소포타미아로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이후 요셉을 따라 야곱은 자신의 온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이주하기도 하죠. 반면 이삭은 흉년이 들었을 때도 애굽으로 가려고 했을 때도 하나님이 그를 못 가게 하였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여러분 창세기를 읽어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냥 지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본문 육 절과 팔 절을 어, 보면 아버지인 아브라함도 두 번에 걸쳐 이삭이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게 할 것을 종에게 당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성도 여러분, 왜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이삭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머물라 하셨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어, 많은 생각을 하였고 많은 서적들, 제가 창세기만 제가 그, 그 서적이 여덟 권이 넘게 있어요. 창세기만 다루는 책이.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제가 드는 생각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이삭이 살던 바로 그곳이, 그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고 축복을 이어갈 언약의 땅이었기 때문에 그곳을 벗어나지 마라 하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직접 부르신 곳, 하나님이 언약하신 곳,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곳이 바로 그들이 서 있던 가나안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이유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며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혼인 준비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이어질 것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좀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우리가 단순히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혼인 준비에 대한 이야기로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믿음을 이어가고 믿음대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어떻게 이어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 그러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축복 많이 받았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세대의 그 축복이 끝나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축복을, 이 은혜를, 이 언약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아, 한국 부모님들처럼 오늘 본문의 내용은 자녀들이, 어, 자녀들의 혼인마저도 개입하는 유별난 부모님의 이야기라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론 한국에서, 한국에서 주로 있는 일이지만 미혼인 자녀들이 그래, 너는 언제 결혼하니? 란 질문을 듣기 싫어 명절 때 부모님 뵈러 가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꺼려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듣죠? 저도 이 생각을 하면서 결혼 전의 때가 잠깐 생각이 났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아버지가 매년 생일 카드를 보내셨는데 그 생일 카드 내용 안에는 꼭 이성에 관한 말씀도 포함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희한한 점은 매년 그 강도가, 그 관심이 더 심해져 갔습니다. 제가 자세하게 기억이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뜸 이런 방식으로 이어져 갔던 것 같아요. 스물여섯이 되던 생일에는 그래, 너도 이제 나이가 되었으니 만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글을 쓰셨던 것 같아요. 그 다음 해인 스물일곱이 되던 생일에는 스포켄에 유학생이 왔는데 와서 한번 만나보고 가지 않겠니? 라는 질문을 던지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물여덟이 돼서는 거기 생일 카드에는 내 집 주변에는 친구 자녀들이 결혼한다는 소식뿐이구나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스물아홉 카드에는 아버지의 몸이 예전과 같지 않다 라는 글을 써서 개인적으로 매우 부담이 됐던, 어, 기억이 납니다. 다행히 서른이 되기 전 지금의 아내를 만났고, 어, 공식적으로 연애를 시작할 즈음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어요. 인사드리라고 전화를 드렸는데 아내가 아버지한테 안녕하세요 하자마자, 어, 얼굴도 보지 않았으면서 대뜸 한다는 첫 마디가 그래, 넌 내가 오늘부터 며느리라고 생각할 거다 라는 말이었어요. 유별나죠? 그런데 이삭의 경우에는 유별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유, 이삭의 경우에는 당연한 거였어요. 아버지가 때가 되면 혼인 준비를 이어나가는 것이 그 나라의, 그들의 삶의 풍습이었어요. 어, 물론 요즘 부모님들은 자녀가 평생 혼자 외롭게 사는 것을 걱정해, 어, 그렇게 유별나게 굴 때도 있지만 아브라함에게는 더 큰 이유가 있었어요. 어, 왜냐하면 중매 결혼은 당시 풍습이기도 하였지만, 어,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들이 주로 이 일을 도맡아 추진해 나아갔어요. 어, 저의 경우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결혼 준비를 저의 아내와 아버지가 계획을 막 이어갔던 것 같아요. 어렴풋이 생각해보면. 어, 그리고 부활의 개념이 없었던 당시 사람들에게는 후손들로 자신의 삶이 이어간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혼인과 출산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가장인 아버지가 이 일을 도맡아 계획해 나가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축복이 다음 세대에 그리고 후손에게까지 이어져 가는 것이 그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대대손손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어떤 노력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준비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나만 축복받으면 됐지, 나만 구원받으면 됐지, 종교는 자유 아니야? 자녀들은 알아서 하겠지, 혹은 하나님이 알아서 자녀들을 돌봐주시겠지 라는 생각은 하고 계신 건지는 아는지 한번 깊게 우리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모습은 진정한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구약학자인 엘렌 피 로스라는 분은 오늘 본문이 기록된 창세기 이십사 장 전체를 이렇게 요약하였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은 신실한 사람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말씀입니다. 라고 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이 믿는 자들의 신실함으로 어떻게 역사하는지 보여주는 사례라는 거예요. 한 달란트를 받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 않은 종, 종이 아닌 달란트의 개수와 상관없이 어떻게 해서라도 믿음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자들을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로스라는 학자님은 오늘 본문 일 절로 구 절을, 구 절을 또 이렇게 요약하셨어요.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계획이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도록 노력해야 할 의무가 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우리에게 그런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이 귀한 축복이 대대속속 이어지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할 의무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아세요? 오늘 본문이 기록된 창세기 이십사 장은 창세기 전체의 오십 장을 통틀어 가장 긴 장입니다.
무려 육십칠 절이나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천지창조를 기록하는 창세기 일 장의 두 배가 넘는 개수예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천지창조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없는데 예수님의 이 세상에 오심 말고는 부활 이후에는 더 놀라운 사건이 없는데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혼인에 대한 내용이 천지창조에 기록된 내용들보다 더 길 수가 있느냐 하며 의아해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요, 하나님은 늘 신실한 자들이 축복을 이어가는 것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가지셨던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천지창조를 왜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왜냐하면 자신이 사랑하는 백성들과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축복된 관계 속에서 살아가지, 영원토록 살아가기 위해 이 세상을, 이 천지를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인간들이 그 신실함에 다 따라, 다 못 다해서 죄를 지었을 때 늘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고 구원자를 보내셔서 다시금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셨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고자 제일 관심이 있었던 그러한 내용은 천지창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언약이 어떻게 믿는 자들 가운데 이어져 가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이슈였다. 이 이야기를 담은 것이 바로 우리 손안에 있는 성경인 것입니다. 이가, 이 사실을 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지도록 준비한 것뿐이에요. 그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가 많이 늙었다고 하였잖아요. 학자들이 추측하기로는 그의 나이가 백사십여쯤 됐다고 해요. 이때 당시. 그리고 종을 보낸 이유는 자신이 갈 수 없어 종을 대신해 보낸 거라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그만큼 쇠약해진 상황에서 이 일을 추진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의 이 같은 모습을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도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도 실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만 봐서는 별거 없다는 것처럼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늙어 아들인 이삭의 혼인 준비를 하는데 뭐 그리 대단합니까? 부모님들이 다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주로 아버지들이 하는 일이었지만 나이가 많은 아브라함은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없어 충성된 종에게 이 일을 위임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종이 맹세하게 합니다. 그렇죠? 허벅지 아래 손을 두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상상해 보셨어요? <laughs> 저도 안 좋아해요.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이 내용을 뭐 구차하게 뭐 설명드릴 수도 있지만 그러는 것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말과 행동을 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만 이해가 되는, 우리만 중요시 여겨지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아브라함의 방식이 다른 것은 몰라도 당시에 흔한 방식이었으며 절대적으로 충성과 헌신을 맹세한 사이에서만 갖는 방식이었다는 것만 우리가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아니면 더 설명드려요? 그게 무엇을 <laughs> 의미하는지. 이후에 삼 절로 팔 절에 맹세에 대한 내용이 구구절절로 나오죠. 창조자 하나님이시자 여호와 하나님으로 종에게 맹세하게 합니다. 그리고 현재 거주하는 가나안 땅에서는 아내를 택하지 말라고 권면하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찾게 합니다. 그 어려운 여정을 가게 합니다. 그런데 종이, 종이 일리 있는 의의를 제기하자 칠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고 하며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실 거, 거라고 하며 그를 위로하죠. 그러면서도 다시 한번 당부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절대 이삭을 고향으로 데리고 가지 말라는 말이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만약의 경우 여자가 따라오지 않을 상황에 대해서도 지시를 하는데 여자가 따라오지 않더라도 이삭을 다시금 그 땅으로 데려가지 말라 또 한번 말합니다. 이후에 이제 마지막 절로, 마지막 구절로 종이 아브라함이 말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허벅지 밑에 손을 놓고 맹세를 하죠. 여러분, 이 내용을, 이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겠습니까?
저한테 이 질문을 한다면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요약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아들의 혼인을 준비하였고 종 또한 믿음으로 맹세를 하였어요. 그렇죠? 여자도 믿음으로 따라올지 말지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이 믿음과 믿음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대로 사는 거라는 교훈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컨트롤 안에 있는 것이, 우리 손 안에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컨트롤할 수 있는 것보다 하지 못하는 것이 더 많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겠습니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죠. 중요한 것은 누구를 믿느냐, 하나님을 믿느냐, 나를 믿느냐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아브라함도 종이 맹세할 것을 다 따를 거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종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종 또한 여자가 따라올지 안 올지 몰랐어요. 그렇죠? 종 또한 믿은 것은 여자가 아니라 하나님이었어요. 맞습니까? 우리의 삶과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교회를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앞날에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소망하기로는 자리 잡고 좀 더 풍성하기를 원하는 것뿐이에요. 근데 그 모습이 어떠할지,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루어질 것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황이나 환경을 믿기보다는 혹은 사람을 믿기보다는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요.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부르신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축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에 널린 게 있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세상에 널린 게 있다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중 하나 교회라고 생각들지 않으십니까? 세상에 널린 게, 죄송한 얘기지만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가 내 입맛에 안 맞으면, 내 마음에 안 맞고 내 뜻에 안 맞으면 내 입맛에 맞고 내 뜻에 맞는 교회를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laughs> 거기에다 할렐루야. 내 마음이 이 교회 다니면서 불편하면 편하게 해줄 교회를 찾아다니면 되는 거예요.
거기 가서 똑같아요.
그것도 제가 아멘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여러분은 이곳에 계신 거예요? 어색하잖아요. 누구 한 사람 없으면 티나잖아요. 때로는 어, 너무 드러나는 것 같아서 불편하잖아요. 근데 왜 이곳에 계속해서 나오시고 계십니까? 여러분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곳에 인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곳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듯이, 고향에서 먼 곳으로 인도하셨듯이 여러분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인도함에 여러분이 순종하며 따라오실 것 뿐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에게 언약하시는데 그 언약이 여기에서 끝나면 되겠습니까? 이어가도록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은 작은 우리의 이곳에서도, 남들에게는 형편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어느 날 잘 살던 고향을 떠나 하나님만을 믿고 아는 사람 하나 없는 타지에서 험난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면서 여러 시행착오도 있었죠. 다 흥하고 다 좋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흉년, 흉년을 체험하기도 하여서 약속의 땅을 벗어나 애굽에 가서 난감한 상황도 맞이하였고 아내인 사래도 바로에게 빼앗길 뻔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려고 아내의 여종인 하갈과 하갈로 인하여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지만 이스마엘은 그의 아픈 손가락이 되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과도 같지 않습니까? 주를 믿고 따르겠다고 우리도 믿음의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도 시작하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까지 하였고 남들과 같지 않은 삶을 살겠다고 홀로 광야에서 사는 것 같은 삶을 살았지만 그 삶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고 고난스러웠습니까? 그러다가 믿음대로 사는 것이 힘들다고 내 멋대로 살기 위해 노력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하여 얼마나 많은 후회들을 하였습니까? 아브라함 또한 평탄한 삶은 아니었지만 오늘 본문 일 절에 저자가 그의 삶을 어떻게 요약하는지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어, 어쩌면 이 말씀을 보고 어떤 분들은 와, 아브라함은 좋겠다. 범사에 하나님이 복 주셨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질풍노도의 시기도 있었고 좋은 시기도 있었고 나쁜 시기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범사에 축복하셔서 그런 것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믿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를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믿는 자는 자신의 인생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이자 축복이라고 고백하는 반면 진정으로 믿지 않는 자는 모든 것이 자신의 노력에 의해 이루어진 거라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구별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입니까? 진정 여러분들도 진정으로 믿는 자라고 하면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진 축복들과 언약들을 위해 우리 모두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